어떡해요? 제가 어제 그 잠 못 이룬 그 마음 잘 전달됐나요? 안 됐다고요? 아, 자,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. 근데 마무리를 하기 전에 진짜 저는 진짜 고생한 것도 아닌 게 우리 또 밴드 형님들 또 열심히 연주해주신 우리 밴드 형님들에게도 박수! 너무 멋있지 않아요? 라이브 밴드 진짜? 진짜? 그쵸? 저희 우리 아스트로 콘서트나 팬미팅 했을 때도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. 너무 멋있어가지고. 아, 자, 그러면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어제는 여기 베이스부터 갔지만 오늘은 여기 일렉 기타 여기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밴드 마스터 기타의 김승준 형님 박수! 그거 가능해요? 약간 기타나 이렇게 자기소개할 때 막 프리로. 에이! 에이! 멋있다. 아, 내가 꼭 해보고 싶었어. 자, 그러면 우리 옆에 계신 감미로움을 더해주신 건반의 가가메님 박수! 자, 그러면 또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드럼 치시는 형님이 저랑 동명이인이거든요. 그래서 자, 드럼의 박산하 형님! 예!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베이스의 함윤식 형님! 아, 베이스. 헤이, 헤이. 뚜뚜두. 아하, 멋있다. 자, 그리고 한 분 더 계십니다, 여러분들. 프로툴의 각봉준님까지. 여기는 안 계시지만 박수! 네, 진짜 합주부터 너무 저희가 합이 잘 맞아가지고, 네, 너무 즐겁게 좋은 환경에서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진짜 시간이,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근데 저는 정말 이번에 팬미팅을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사실 그 라이브 방송을 할 때도 팬분들이 시청곡이나 이런 걸 짧게 불러드리면서도 그냥 만나서 좀 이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네, 그게 진짜 이렇게 이루어질지 몰랐고 제가 노래를 불렀을 때 로아에게 진심으로 이렇게 와 닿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부르면서 되게 행복했습니다. 뭔가 제 노래 이렇게 부를 때 제 감정을 공유를 할 수 있다는 거에 그냥 너무 행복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곡도 처음 공개되는 곡인데요. 네, 들려드리겠습니다.